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영혼의 샘물 은혜의 자리에 오심을 축복합니다. 생명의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로 새날을 맞이합니다. 또한 주님의 은혜로 하루를 은혜 가운데 마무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우리를 새롭게 하시며 우리가 온전히 말씀 앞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응답할 용기와 믿음과 또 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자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자리, 선하시고 아름다우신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선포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삶에 온전히 헌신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벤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너희는 그 칠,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아하, 가, 아깝다. 날이 기울어 저녁 그늘이 길었구나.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너희는 나무를 베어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이는 벌받을 성이라. 그 중에는 오직 포악한 것뿐이니라. 샘이 그 물을 솟구쳐냄같이 그가 그 악을 드러내니 폭력과 탈취가 거기에서 들리며 질병과 살상이 내 앞에 계속하느니라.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너를 황폐하게 하여 주민이 없는 땅으로 만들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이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 자주 돌리라 하시나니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보라, 그 귀가 할례를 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이를 즐겨하지 아니하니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그것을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과 밭과 아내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탐욕을 부리며 선지자로부터 제사장까지 다 거짓을 행함이라. 그들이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말하기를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도다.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에 부끄러워하였느냐? 아니라 조금도 부끄러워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얼굴도 붉어지지 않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러지는 자와 함께 엎드러질 것이라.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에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예레미야의 선포는 계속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벌받을 예루살렘에 관해 구체적으로 주시는 말씀이에요. 자, 일 절부터 봅니다. 베냐민 자손들아, 예루살렘 가운데로부터 피난하라. 자, 예루살렘에 있는 그들에게 피난하라고 해요. 예루살렘에서 떠나라는 거죠. 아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도성이고 오히려 고난과 위기, 재난의 때 예루살렘으로 들어와야 보호를 받는데 이제 그 성이 보호할 성이 아니라 떠나야 할 성이 된 거죠. 더 이상 예루살렘은 피난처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러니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큰가를 알 수 있어요. 이렇게 피하려면 어떻게, 피할 때 어떻게 됩니까? 북방에서 적군들이 쳐들어오는 소식을 듣게 되죠. 그래서 드고아에서 나팔을 불고, 드고아는 예루살렘 북쪽에 십팔 킬로미터쯤에 있는 그런 지역이에요. 거기에서 마치 보초를 쓰고 있는 망대에 있는 자들이 저 북쪽에서 지금 적군이 쳐들어오고 있다라고 하는 소식을 알려주게 되죠. 그러면 사람들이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아, 지금 위기가 왔구나 알게 돼요. 벤학게렘에서 깃발을 들라 깃발을 어, 드는 것을 보면서 그것을 알게 돼요. 아, 이게 가까이 왔구나. 재앙과 큰 파멸이 북방에서 엿보아 옴이니라. 이러한 상황이 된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될 때 예루살렘은 어떻게 됩니까? 아름답고 우아한 시온의 딸을 내가 멸절하리니. 하나님께 이 시온은 아름답고 우아한 딸과 같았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픈 마음으로 이 딸과 같은 예루살렘을, 시온을 멸절하시겠다는 겁니다. 목자들이 그 양떼를 몰고 와서 주위에 자기 장막을 치고 각기 그 처소에서 먹이를 이루다. 여기 목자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좋은 목자가 아니고 바로 북쪽에서 쳐들어오는 적군의 왕들, 바벨론을 의미합니다. 그들이 양떼를 몰고 와서 적군들, 그들의 군인들을, 어, 군사들을 몰고 와서 어떻게 예루살렘을 포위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주위에 장막을 치고 병사들을 그곳에 주둔시키는 거예요. 각 처소에서 먹이리로다. 이렇게 된 후에 어떻게 하겠죠? 그러면 예루살렘을 쳐들어갑니다. 너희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여기서 너희는 바로 이 어, 바벨론 또 북방에서 내려온 이 적군들을 말해요. 너희는 예루살렘을 칠 준비를 하라. 아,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칠 준비를 하라. 아, 이 모든 일어나는 일들이 하나님이 주인이신 거구나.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행하시는 거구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적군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그를 칠 준비를 하라. 일어나라. 우리가 정오에 올라가자. 그래서 그들이 자, 정오에 올라가자. 그런데 아하, 아깝다. 날이 기울어. 다 쳐부수기 전에 벌써 날이 기울어요. 너무 아쉬워요. 그래, 그 저녁에 우리는 하자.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일어나라. 우리가 밤에 올라가서 이제 우리는 야간 공격을 하자. 그 요새들을 헐자 하도다. 이방의 왕들이 군대를 몰고 와서 주둔하다가 이렇게 예루살렘을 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하노라. 계속해서 하나님이 적군에게 지금 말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나무를 베어 예루살렘을 향하여 목책을 만들라. 전쟁하기 위해서는 이제 나무를 잘라서 상대방을 향해 이렇게 뾰족하게 하고 목책을 쫙 설치하죠. 그런 모습이에요. 이는 벌받을 성이라. 예루살렘이 벌받을 성이라고 말씀하셔요. 왜 그렇습니까? 첫째, 오직 포악한 것뿐이다. 예루살렘에는 포악한 것뿐이에요. 포악이 가득한 거예요. 온갖 억압과 폭력과 불의가 가득한 거예요. 또한 샘이 그물을 솟구쳐냄처럼 악을 드러낸다. 예루살렘에서는 샘이 솟구치는 것처럼 악이 솟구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곳에는 폭력과 탈취가 가득합니다. 그렇게 되니 많은 사람들이 질병과 살상, 죽음을 당하고 상처 입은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가득하다는 거예요. 이런 상황 정말 절망적이죠. 그러나 한 줄기 희망은 보여요. 예루살렘아, 너는 훈계를 받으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훈계를 받으라. 이 경고를 너희가 제대로 좀 경고로 받아들여서 돌이켜라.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에 대한 이러한 기대, 사랑이죠. 이 마음을 가지고 계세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어떻게 됩니까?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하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더 이상 유다를 사랑하지 못하셔요. 그 사랑이 미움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사랑하기 때문에 미움이 되는 거예요. 왜? 그들이 불순종하고 거짓길을 가니까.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한다. 하나님의 마음이 그들을 떠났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그들을 미워하게 되신 거예요. 그래서 너를 황폐하게 하고 주민이 없는 땅, 황무지가 되도록 하겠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포도를 따듯 그들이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주우리라. 자, 여기서 이스라엘의 남은 자를 말갛게 포도를 따는 것처럼 주우리라. 포도를 따는 거, 따는 것 자체는 쉽죠. 그렇게 아주 싹싹 따는 것처럼 이 바벨론이 적군들이 들어와서 이스라엘의 아직도 남은 자를 아주 샅샅이 뒤져서 잡아간다 라고 하는 그러한 표현이에요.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자, 여기서 너는 어, 앞에는 이제 지금 계속 적군, 적의 왕들, 바벨론을 향해 에, 하신 말씀이라면 구 절 중간에 나오는 너는 바로 예레미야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너는 포도 따는 자처럼 네 손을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이건 무슨 뜻일까요? 포도 따는 자가 광주리에 포도를 따서 이렇게 넣죠. 그것처럼 네 손을 써 광주리에 자주자주 놀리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때 포도를 딸 때 포도를 보이는 것은 금방금방 따죠. 그러나 어, 따지 못하고 숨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잎을 들춰보는 거죠. 바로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예레미야에게 주신 말씀은 그렇게 포도송이를 찾아 잎을 들추는 것처럼 그렇게 들추듯이 하나님의 자녀들, 너의 백성을 구하라. 경고의 이 메시지를 선포해서 그들이 이것을 경고로 받아들이고 돌아오게 하라라는 그러한 아, 예레미야에게 주시는 희망의 메시지예요. 그러자 예레미야가 대답하는 거죠. 내가 누구에게 말하며 누구에게 경책하여 듣게 할꼬. 내가 아무리 외쳐도 이들이 듣지 않아요. 도대체 내가 누구에게 말할꼬? 그 귀가 할례받지 못하였으므로 듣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이 귀가 할례받지 못해서 하나님의 예언자를 통해 선포된 음성을 듣지 못하여 깨닫지 못하여 훈계로 받지 못하는 거예요. 너무나도 안타까운 거죠. 보라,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자신들에게 욕으로 여기고, 아니 말씀을 선포하는데 그 말씀을 받기는커녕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욕으로까지 여겨요. 그 실제로 예레미야를 그래서 죽이려는 거죠. 예레미야의 선포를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이러한 상황인데 하나님의 분노는 지금 임하였고 이 선지자의 마음이 얼마나 지금 안타까운 거예요. 그래서 십일 절에 말하죠. 그러므로 여호와의 분노가 내게 가득하여 참기 어렵도다. 여호와의 분노는 지금 가득하게 다가오고 있고 자기가 외쳐도 백성들은 듣지 않고 귀가 할례를 받지 않은 그들, 이 상황이 중간에서 이 예레미야는 너무나도 힘들어하는 겁니다. 참기 어렵도다. 그때 하나님이 또 대답하셔요. 그것을 네 분노를, 내 분노를, 내 분노를 거리에 있는 아이들과 모인 청년들에게 부으리니 남편과 아내와 나이 든 사람과 늙은이가 다 잡히리로다. 내 분노를 그들에게 부을 것이다.
그러므로 그들이 다 잡혀가고 말 것이다. 내가 그 땅 주민에게 내 손을 펼 것인지, 손을 편다 하는 것은 손을 들어 치겠다 이러한 어, 의미예요. 하나님의 손이 우리를 잡아주시고 품어주시고 안아주시고 인도해주신 손길이 있지만 여기서는 반대예요. 하나님의 손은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을 심판하시는 손이에요. 내 손을 펼 것인즉 그들의 집, 배, 밭과 아내와 타인의 소유로 이전되리라. 그들의 모든 것들이 다 빼앗기고 황폐하게 될 것이다. 이는 그들이 가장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탐욕을 부리며, 내가 이렇게 하는 이유, 너희는 큰 자부터 작은 자, 작은 자에서 큰 자, 가난한 자, 부한 자, 약한 자, 강한 자, 뭐 세력이 권력이 있는 자, 없는 자, 모든 백성들이 다 탐욕에 빠져 있다. 더 나아가 선지자, 제사장까지 거짓을 행한다. 지도자들이 타락한 거예요. 온 나라가 탐욕에 빠졌고 지도자들이 거짓을 행하며 타락한 이러한 나라. 이 거짓 선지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십사 절에 보니까 내 백성의 상처를 가볍게 여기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치시는데 그것을 가볍게 여겨요. 그러면서 평강하다, 평강하다, 하나 평강이 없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괜찮아, 괜찮아 라고 거짓 메시지를 선포하는 거예요. 거짓 평안을 말하는 거예요. 하지만 진정한 평안은 찾아볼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할 때 부끄러워하느냐? 이들은 하나님 앞에 가증한 일, 가증한 일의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숭배를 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그들의 삶이 불의와 탐욕과 폭력에 빠진 거죠. 그러면서도 부끄러워할 줄 몰라요. 자신들의 잘못을 깨닫지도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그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는 자와 함께 엎드려질 것이다. 그들이 엎드려진다. 사실 여기는 아주 어, 비참한 모습이에요. 이것은 그들이 다 시체가 되어서 그 시체가 산더미처럼 쌓이는 그러한 모습이에요. 그들이 다 엎드려질 것이다. 내가 그들을 벌하리니 그때 그들이 거꾸러지리라 여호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벌하실 수밖에 없는 그러한 심정을, 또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예레미야를 통해서 아주 간절하게 선포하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한다. 아니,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셨어요. 그들 조상들에게 언약을 주시고 언약을 그대로 지키시고 이집트에서 그들을 건져내 주시고 생명의 말씀을 주셨고 법을 주셨고 광야를 이끌어 주셨고 그들을 가나안을 건너 요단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고 그것을 정착하게 하셨고 그곳에서 풍요롭게 살게 하셨는데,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이 큰데 그들이 배반하고 떠나니 하나님께서 내 마음이 너를 싫어한다. 하나님의 미움이 생겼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미움이 된 거죠. 사실 이 미움은 사랑의 미움이기도 해요. 이렇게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시고 떠나시는 하나님이 되고 말았어요. 그럼에도 우리는 그 속에서 여전히 돌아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지만, 그러나 더 이상 훈계로 받아들이지 않은 유다는 멸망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돌아오지 않으면 살 길이 없는 거죠. 그런데도 그 길로 가고 있는 거죠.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돼. 아, 내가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앞에 이러한 경고를 받는 걸까? 하나님의 훈계가 무엇인가? 내 삶의 잘못된 점들을 찾아야죠. 포악이, 폭력이 가득한가요? 거짓이 가득한가요? 죄악이 가득한가요? 하나님의 말씀 듣기를 싫어하고 있나요? 탐욕에 빠져 있나요? 이 세상의 거짓 평안에 속아 넘어가고 있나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자. 이렇게 돌아보게 되면 우리는 믿음의 반응을 하게 돼요. 회개하게 되죠. 돌이키게 되죠. 그리고 말씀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 순종하고 따르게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우리 삶이 정의로워지고 거룩하고 아름다운 삶을 이루게 되는 거죠. 바로 이러한 길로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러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원인은 이스라엘 안에서 나온 거죠. 그들의 삶의 문제, 그들의 내면의 문제, 그들의 관계 문제였어요. 하나님의 외부에서 적이 들어오지만 문제는 바깥에서 온 게 아니었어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의 내면을 살피자. 우리 자신을 살피자. 우리도 교회, 우리가 섬기는 교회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책망하실 것이 무엇인가, 어떻게 돌이킬 수 있을까를 보며 우리의 삶이 말씀 앞에 온전히 돌아서고 회복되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끝이 없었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은혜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끊임없이 배반하고 떠나고 심지어 하나님의 말씀을 욕으로까지 여기며 하나님을 순종하지 않았던 그들은 하나님의 큰 진노 앞에서 피할 길이 없게 되었습니다. 주님, 저희의 삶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할 때 그 결과를 당할 수밖에 없음을 생각합니다. 주님, 우리 속에 있는 추하고 더러운 것들, 우리의 불의와 죄와 탐욕과 모든 이기심과 교만함을 내려놓고 주님의 용서를 구합니다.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내면을 강건케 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그 은혜를 끝까지 누리는 삶, 하나님의 말씀에 기꺼이 믿음으로 순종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의 삶이 정의롭고 거룩하고 또 사랑으로 가득한 그러한 순종의 삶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